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학생의사 조희세입니다. 환자분 성함이랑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. 일단 팔찌 돌려서 잘 확인하고 1, 2, 3, 4, 5, 6 백지연님 맞습니까? 네, 오늘은 정맥혈 채혈을 통해서 전혈구 검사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이전에 알코올, 요오드, 반창고 알레르기 있으십니까? 오늘 이제 주사 부위에 통증, 출혈, 신경손상, 통증, 감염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우선 혈관 확인하겠습니다. 어깨부터 손목까지 주렁 쫙 펴주시고, 그 다음에 토니켓 묶을 테니까 주먹 쥐었다 뺐다 5번 해주세요. 하고 이제 혈관 확인 천천히 이렇게 해서 혈관 확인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알코올 소독 3번 차갑습니다. 이건 시간이 많으니까 좀 충분히 넓게 해서 내가 꼼꼼히 한다는 걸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건 시간이 많아서 하고 3번. 그 다음에 오염되지 않게 팔 오금에서 10cm 떨어진 곳에 토니켓 묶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오늘 채혈할 피는 3cc 정도 채혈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늘 사면을 위로 해서 15도 각도로 찌르겠습니다. 자, 따끔합니다. 따끔하고 찌르고 3cc. 많이 하시면 피가 남으니까 3cc 정도 체크하고, 다 되었습니다. 빼겠습니다. 하고 이건 이제 바로 해도 돼요. 이렇게 바로. 보호자분께서 5분간 문지르지 말고 꽉 눌러서 해주세요. 하고 피 조금 빼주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건 벽 타서 해도 되니까 찔러서 이게 벽 타지거든요. 벽 타지니까 3cc 넣고,
굳이 안 눌러도 되네.
이거는 시간이 많이 남아서 네, 되겠습니다. 빼고 바로 버리고, 그 다음에 이거는 EDTA는 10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 다음 환자 1, 2, 3, 4, 5, 6 백지연님. 보호자분께서는 바로 검사실로 보내주세요. 자, 아프거나 붓진 않으셨나요? 네, 다 지혈되었고요. 검사 결과는 수시간 내로 나오니까 나온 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프시면 얘기해 주시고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나머지는 쓰레기통에 다 버리고 손 씻고 가고, 이거는 되게 간단하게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주의하실 것은 벽타기 하는 거랑 또 아까도 똑같이 하면서 8번 흔들고 이름 적어야지 계속 머릿속에 생각해서 그 다음 동작을 연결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